육십팔 세인데 삼십 대처럼 다시 활력이 돌아왔다고요? 믿기 힘들죠? 그런데 정말이에요. 그 비결은 아침마다 단 한 가지 습관이었습니다. 바로 올리브오일과 마늘. 생마늘 한두 쪽을 잘게 다져 작은 컵에 담고 십 분 동안 그대로 두세요. 이 시간이 바로 마늘 속 알리신이 깨어나는 황금 시간입니다. 그 위에 엑스트라버진 올리브오일 한 스푼. 천천히 저어보세요. 금빛으로 변하는 순간 향긋한 생명의 에너지가 깨어납니다. 그리고 위가 약하신 분은 레몬즙 두 방울을 넣어보세요. 향은 부드럽고 위 부담은 훨씬 줄어듭니다. 아침 공복에 한 스푼. 하루도 빠짐없이 꾸준히 드셔보세요. 몸이 따뜻해지고 피가 맑아지고 피로가 사라지며 남성의 자신감이 다시 깨어납니다. 단 칠 일만 꾸준히 해보세요. 거울 앞에서 이렇게 말하게 될 겁니다. 어, 나 예전 그때 같네. 그리고 아내는 미소 지으며 속삭이겠죠.
내가 매일 만들어준 그 한 스푼이 당신을 다시 진짜 남자로 만들었네요.
나이는 숫자일 뿐입니다. 매일 아침 단 한 스푼으로 젊은 당신을 깨워보세요.